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흥하자 미주흥입니다. 아마 이전에 올라간 마이크로소프트 관련한 영상 확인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번에 가져온 소식은 다른 두 개의 빅테크 종목과 관련한 소식입니다. 새로운 투자할 곳을 찾는다면 이 두 개의 성장주를 사세요라는 제목의 기사고요. 구글 그리고 메타 플랫폼 관련한 소식을 가져와 봤습니다. 구글 같은 경우에는 영상 녹화 시점 기준으로 내일 이제 새벽이겠죠. 마이크로소프트와 같은 시각, 같은 날짜에 실적 발표가 있고요. 메타 같은 경우에는 하루 후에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이번 주 정말 빅테크 종목들 위주로 실적 발표가 연이어 있다 보니까 중요한 한 주가 될 것 같은데요. 증시 흐름에도 또 영향을 줄 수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관련 내용을 팔로잉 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한 와중에 빅테크 종목 사야 할 이유를 무엇이라고 얘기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한 비즈니스 모델은 새로운 투자자들이 주식 아이디어를 찾을 수 있는 좋은 장소라고 합니다. 알파벳 그리고 메타 플랫폼 모두 지배적인 사업 그리고 탄탄한 재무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광고는 이해하기 쉽고 아마 매일 그들의 제품을 사용할 것입니다로 세 가지 키포인트 뽑아봤는데 어떠한 내용을 얘기할지 어느 정도 유추는 가죠. 네. 먼저 알파벳, 구글 관련한 소식입니다. 1990년대 후반 구글 검색 엔진을 출시를 하면서 세계 최대 기업 중 하나로 성장을 했죠. 유튜브를 16억 5천만 달러에 인수를 했고요. 가장 성공적인 역사적으로도 손꼽히는 인수 중 하나를 성사시키기도 했습니다. 구글 그리고 유튜브는 세계에서 트래픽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웹사이트고 구글은 여전히 모든 전 세계 웹 검색의 90% 이상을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알파벳은 클라우드 플랫폼, 자율주행차 운영업체, 컴퓨터 하드웨어 및 소프트웨어 제작자, 스마트폰 운영체제 제작자 등 많은 비즈니스를 보유하고 있지만 회사의 생산, 수익원은 비교적 간단합니다. 알파벳 수익의 약 3분의 2는 구글과 유튜브에서 월간 수십억 명의 방문자에게 광고를 판매하는 데서 나온다고 하는데요. 매우 수익성이 좋은 사업이고 결과적으로 알파벳 수익성이 아주 뛰어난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회사는 매출의 21%를 무료 현금 흐름으로 전환을 하고 있고요. 이는 연간 매출이 거의 2,850억 달러라는 걸 감안한다면 엄청난 액수라고 볼 수가 있겠죠. 회사는 110억 달러의 부채 수준에서 1,150억 달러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러한 막대한 현금, 새로운 제품이라던가 전략적 인수에 투자 혹은 주식을 환매하는 데 쓰일 수 있겠죠.
알파벳은 오늘날 1조 5천억 달러 규모의 회사이지만 성장이 끝나진 않았다고 합니다. 애널리스트들 역시 가까운 미래 주당 순이익이 매년 15%씩 성장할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고요. 알파벳의 지배적이고 수익성 있는 핵심 비즈니스, 그리고 우수한 대차대조표 및 간단한 광고 비즈니스 모델, 포트폴리오에 넣을 만한 회사를 찾는 데 있어서 구글, 알파벳은 아주 좋은 선택일 수 있다라는 게 알파벳에 대한 소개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메타 플랫폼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 이미 소셜미디어에 익숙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결국 약 38억 명의 사람들이 매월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또는 왓츠앱을 사용을 하고요. 소셜미디어 대기업 메타 플랫폼이 세 가지 모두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소셜미디어의 도덕적 측면에서의 논쟁의 여지는 여전히 있지만 수익성 있는 사업이라는 논쟁은 거의 없다라고 할 수 있겠죠. 메타 플랫폼은 다양한 무료 소셜미디어 피드를 스크롤하는 수십억 명의 눈이 보는 광고에서 모든 돈을 벌고 있고요. 알파벳과 마찬가지로 대규모 청중을 대상으로 한 광고 수익성이 있다라는 거 이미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메타는 연간 1170억 달러 이상의 수익을 창출을 하고 그중 상당 부분이 무료 현금 흐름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에는 인공지능이나 증강현실 사업, 리얼리티 랩이라고 하는 증강현실 사업을 구축하기 위해서 투자를 많이 했는데요. 여전히 연간 무료 현금 흐름에서는 180억 달러 수준을 벌어들이고 있다고 하네요. 메타 플랫폼은 수년 동안 투자자들, 주주들에게 유익한 결과를 보여주었는데 회사는 발행 주식을 줄이고 EPS를 높이는 대규모 주식 환매 프로그램으로 유명하고요. 지난 5년 동안 감소된 주식 수만 11% 수준이라고 합니다. 또한 메타 플랫폼이 100억 달러의 부채에 대해 370억 달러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대차 대조표, 탄탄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최근에 이제 리얼리티 랩스는 언젠가 메타의 수익에 기여할 수 있을 거다라는 분석이 있고, 최근 출시된 트위터의 경쟁 플랫폼이죠. 스레드는 단 며칠 만에 1억 명 이상의 사용자로 급증을 하기도 했습니다. 애널리스트들도 메타에 대해서 지금은 낙관적인 전망을 하고 있는데 몇 년 동안 EPS 성장률 약 22%가 될 것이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메타 같은 경우에는 올해 진짜 다이나믹한 변화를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죠. 이게 빅테크 종목이 맞나 싶을 정도로 메타를 1년 전에만 사셨어도 정말 엄청난 수익을 얻었을 것 같은데, 사실 그 당시에는 메타가 거의 망해가는 회사라는 인식이 강해서 쉽게 들어가기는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구글 또한 메타와 뭐 광고 사업 부분에 대해서 겹치는 부분이 많겠지만 구글도 사실 작년 대비해가지고 올해 많이 상승을 하기는 했습니다. 메타에 비해서 변동성이 크지는 않은 종목이지만 이 광고 사업 부분이 사실 경기 침체 우려 때문에 많이 주식이 뭔가 상승폭이 제한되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경기 침체 우려도 언젠가 경기란 게 사이클을 타기 때문에 경기가 확장되는 국면에 들어간다면 이 광고 시장, 디지털 광고 시장도 급속도로 정상화되고 성장해 나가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 개인적으로는 구글을 보유하고 있고 모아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구글 관련해가지고 좀 주가가 팍팍 상승을 좀 했으면 좋겠다는 개인적인 바람도 있습니다. 네, 구글 그리고 메타 플랫폼까지 모두 내일 그리고 모레 이제 실적 발표가 쭉 있을 것 같은데요. 실적 발표도 이제 함께 지켜보면서 관련 내용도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미국 주식 흥하자 미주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